뷰티 트렌드에 민감하신 분이라면 피코레이저가 요즘 핫하다는 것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코레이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4월 31일 성형외과 고유선 원장입니다. 피코레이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토닝 레이저보다 조사 속도, 즉 레이저를 쏘는 속도가 약 1000배 정도 빠른 레이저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레이저를 짧은 시간 안에 쏠 수 있다는 것은 레이저 에너지를 피부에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코레이저는 피부의 색소, 주근깨, 검버섯, 잡티 등을 더 미세하게 분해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피부에 새긴 문신 또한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피코레이저는 효과도 효과지만 부작용이 기존 레이저보다 훨씬 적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었는데요. 지금 레이저를 들여온 지 3개월 정도 지났는데 색소 침착 같은 부작용은 훨씬 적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의사나 환자 모두에게 큰 장점입니다. 피코레이저의 통증은 기존 레이저와 비슷한 정도입니다. 토닝 레이저를 사용할 때는 마취크림 없이도 사용 가능한 정도이고, 그리고 주근깨나 검버섯, 잡티 등을 제거할 때는 마취크림 없이 약간 따끔한 정도입니다. 피코레이저를 여드름 흉터나 모공 축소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마취크림을 바르고 시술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크게 아파하시지는 않습니다. 특히 기존 레이저 등과 비교했을 때 환자분들이 시술 후에 훨씬 편안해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코레이저로 토닝을 하는 경우에는 시술 직후에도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화장이 가능합니다. 잡티, 주근깨 등을 제거한 경우에는 그 자리에 작은 딱지 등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는 정도입니다. 만약 여드름 흉터나 모공 축소에 피코레이저를 사용한 경우에는 얼굴이 약간 더 빨개질 수 있는데 이는 4, 5일 정도 지속되다가 자연스럽게 호전되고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이 부분은 시술 전에 저희와 충분히 상의하셔서 결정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토닝 레이저는 10회 정도, 그리고 주근깨나 잡티 제거는 3회 정도, 여드름 흉터나 모공 축소 또한 3회 정도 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닝 레이저는 1, 2주 간격이 좋고 잡티 주근깨 치료는 3, 4주 간격, 그리고 여드름 흉터나 모공 축소 치료도 3, 4주 간격으로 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피코레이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병원으로 내원하시면 더욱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